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별수호자 럭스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이 덱은 눈부신 특이점이라는 증강체가 떴을 때 가는 게 좋으며 이 증강체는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럭스의 스킬 피해량이 올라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요즘 별 수호자와 주문 특적자를 구성한 덱이 굉장히 센 덱 중에 하나인데 럭스 덱도 그 중에 속합니다. 1코스트 영웅 증강체가 떴을 때 대부분 다른 사람들도 1코스트 reroll 덱을 많이 가는 편이고 럭스 덱은 빈집이라 잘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럭스는 뒷라인까지 스킬이 다 유미 덱도 잘 잡고 공격력을 감소시키는 스킬도 있어 AD 관련 덱들도 상당히 잘 잡는 편입니다. 다만 럭스의 스킬이 AI가 그렇게 좋지 않아 많이 빗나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레벨업을 한 번도 안 누르고 5, 6레벨에 럭스 3성을 찍으면 레벨업을 해주면 됩니다. 첫 아이템은 럭스의 핵심 아이템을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는 연운이나 지팡이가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입니다. 럭스 캐리형 증강체인 눈부신 특이점이 나오면서 럭스와 기계 유망주 챔피언이 잘 나올 때 가면 좋습니다. 6레벨에는 다음과 같이 덱을 구성하면서 럭스를 최우선 3성을 봅니다. 럭스 3성만 찍고 빠르게 레벨업을 해서 덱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 애니의 이성이 빨리 찍히고 아이템이 들어가 있으면 기계 유망주 빌드업으로 피관리에도 수월합니다. 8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럭스 3성만 돼도 센 편이며 5별 수호자와 4 주문 특적자로 마나 수급도 되면서 덱 파워도 강한 밸런스 있는 덱으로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 탈리아를 서브 딜러로 사용할 수 있으며 덱을 완성했을 때 딜탱 밸런스와 value도 높은 편입니다. 잔나와 신드라가 안 나왔다면 소나나 렐 같은 챔피언으로 5별 수호자와 4 주문 특적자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럭스는 쇼진의 창이 없다면 푸른 파수꾼과 딜템이 보석 건틀릿, 거인 학살자, 이외에 라바돈의 죽은 모자, 마법공학 총검, 애니는 구원, 가고일 돌갑옷, 워모그의 갑옷 같은 방어형 아이템, 탈리아 아이템은 쇼진의 창, 보석 건틀릿, 거인 학살자 같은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영웅 증강체인 눈부신 특이점, 전투 증강체인 원칙의 원형나, 재생의 바람, 초월, 보석 연꽃, 허수아비 전선, 추가 주문 특적자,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럭스 덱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싶은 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